교재 이어서 강의를 또 시작합니다. 사실 여러분도 알다시피 이 영상 강의 이렇게 세 개로 나눠서 하는 건데 세 번째 강의입니다. 교재 이어서 하는데 인간이 만든 어떤 문명이 올바른 모습으로 발전해 왔을까요? 그리고 그 안에 인간을 더 행복하게 했을까요? 이 질문에 대한 이 다수는 의문을 제기할 것인데, 사실 이 대부분의 SF 영화도 이 겉으로는 이 정말 보면 치장된 유토피아 요 사이에서 소외되고 그리고 멸망해가는 인간이 이 디스토피아를 보여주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20세기 들어갔고 인간 문명과 파괴적 실상을 목도하면서 이제 인간은 반성하기 시작한 거예요. 봐라, 우리가 이렇게 과학을 믿고 이렇게 나름대로 해왔는데 과연 이것이 보니까 이 인간의 문명이 오히려 이것이 오히려 파괴적이다. 그러면서 인간을 이때부터 뭐냐? 반성하기 시작한 거죠. 무엇보다 신이 없는 휴머니즘이 인간 자신을 소외시켰다는 이 자기감에 빠지게 된 거예요. 빠지게 됩니다. 봐라, 우리가 신 없이 우리 나름대로 문명을 가지고 이렇게 했는데 여기에 보니까 오히려 이것이 우리에게 소외감을 느끼게 하는구나 라는 것을 알게 된 거죠. 그래서 우리가 무엇보다 이 신없는 휴머니즘 인간 자신을 소외시켰다는 거죠. 그래서 자기감에 빠지게 된다는 거죠. 마침내 인간은 중요한 진리를 요때 발견하게 되는 거죠. 발견한 거예요. 그것은 뭐냐? 종교를 없애고자 하는 그 밖에 어떤 것도 다른 신으로 만들게 된다는 거죠. 이게 역사적 진리예요. 이 종교를 보면 민중의 아편이라고 규정했던 이 공산주의자들은 뭐냐? 이 결국 정치를 종교로 만들어 버렸고 개인의 어떤 자유를 극대화시키고 싶어서 이 자본주의들은 뭐냐? 거대 맘몬 종교, 이 맘몬 종교의 노예로 전락해본 거예요. 아, 그렇구나. 보니까 종교를 어떻게 보면 민중의 아편이라고 이 규정하면서, 그래서 예를 들어서 만약에 공산주의자들은 뭐냐? 결코 정치를 요 종교로 만들어버린 거예요. 정치가 종교가 된 거예요. 그리고 개인의 자유를 요것이 극대화시키고 싶었던 자유주의, 이 자유주의 거대한 맘몬의 종교 노예로 이렇게 전락해 버린 거예요.
이런 현실적 사실 반성 저변에 인간의 어떤 종교적 요 관심은 인간 안에 내재된 이 종교적 본성과 연관이 되어 있다는 거죠. 연관되어 있어요. 기독교 증언에 따르면 인간은 신의 형상으로 창조되었기 때문에 본질적으로 창조주 하나님을 갈망할 수밖에 없다는 거죠. 여러분 알다시피 제가 계속해서 강의 드렸죠. 우리 인간은 뭐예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영적 존재라고 했잖아요. 이 영적인 것은 아무리 육신적이고 세속적인 것 갖고는 이걸 채워나갈 수가 없어요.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독교 증언에 따르면 인간은 뭐냐? 신의 형상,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가 되었기 때문에 본질적으로 뭐냐? 창조주 하나님에 대한 갈망을 가질 수밖에 없어요. 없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을 믿는 사람은 뭐냐? 하나님께로부터 그 열망을 채움으로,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하나님이 아닌 다른 어떤 대체물, 즉 돈이나 쾌락, 권력, 명예, 이것을 가지고 이것을 사실 채우려고 하지만 채울 수가 없어요. 지금 설명했잖아요. 우리 인간은 뭐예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영적 존재라고 했잖아요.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이것은 사실 어떻게 해요? 이거는 하나님께로부터 뭐예요? 우리는 채워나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아무리 외적으로 화려할지라도, 그 사람이 아무리 명예, 물질 이것을 다 풍부할지라도 영적인 것은 채워나갈 수가 없어요. 채워나갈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영적인 것은 세속적인 것과 세상적인 것 갖고는 채워나갈 수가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은 뭐냐? 하나님이 아닌 다른 어떤 대체물, 그 대체물이 뭐냐? 돈이든 아니면 명예, 권력, 쾌락, 뭐 이것을, 요 지식과 이런 것을 가지고 자 대체해 나가는데 성경은 그것을 뭐냐? 우상이라고 하는 거예요. 우상이라고 해요. 하지만 영원한 것만 같은 이것은 이 모든 것이 결국 뭐냐? 일시적인 것을 깨닫게 되면 인간은 곧 허무하게 되는 거예요. 사실 지금 설명했지만 우리가 보면은 저거는 물질과 권력과 명예는 영원한 나에게 만족을 줄 수 있다고 했는데, 행복 줄 수 있다고 했는데 그게 아닌 거예요. 그건 영원하지도 않고, 이건 사실 뭐냐? 이거는 일시적인 것을 깨닫게 되면 그때부터 허무에 빠져요. 허무하죠. 그리고 인간은 자신의 한계와 고통, 그리고 죽음의 실존 두려움을 갖게 돼요. 인간의 자신의 능력, 소유로 사실 공포 잠재우기를 희망하겠지만 자신의 뭐요? 무능과 한계를 요걸 깨닫게 돼요. 그래서 요게 사실 뭐가 빠져요? 절망감에 빠지는 거예요. 아, 내가 그렇게 믿었던 어떤 명예나 물질, 권력 이것을 믿었는데 아, 이게 아니구나. 이건 한계가 있고 나를 채울 수가 없네. 우리 또 인간은 사실 한 번 왔다 한 번 또 죽게 되는 거다. 이런 것을 깨닫게 되니까 허무감에 빠지게 되고 절망감에 빠질 수밖에 없어요. 이런 상황 속에서 인간은 뭐냐? 철학적 자유와 영적 구도의 길에 관심을 갖게 된 거예요. 그래서 야, 그렇구나. 우리 인간은 한 번 왔다 한 번 태어난 사람 한 번 죽게끔 돼 있구나. 그리고 세상에 이 권력과 물질과 이것과는 채워나갈 수 없고 만족을 줄 수가 없구나. 왜? 영적 존재이기 때문에. 그래서 뭐에? 종교에 관심을 갖게 되고 그래서 영적인 어떤 구도의 길에 관심을 갖고 믿고 나가게 되는 거죠. 이러한 진지한 성찰은 뭐냐? 유신론, 무신론 논쟁을 넘어 인간에게 요구하는 가장 중요한 가치와 태도가 된 거예요. 그렇다면 오늘의 무신론자들은 종교, 요것을 비판이나 제한적 요 방안과 한계를 넘어섰다 보니까 이제 인간성을 위한 성찰로 그 논의를 발전시켜 나가야 되는 거죠. 사실 종교 역시 이런 무신론적 요 도전에 대한 이 대립적 자세를 넘어야 하는 건데, 과학이 아무리 진보해도 세상의 신비는 결코 고갈되지 않기 때문인 거죠. 지금 설명했잖아요. 이 과학의 인간과 자연의 구조를 낱낱이 밝혀낸다고 해도 인간들은 뭐냐? 시인들은 뭐냐? 여전히 그들의 예술적 상상력을 이것을 과학적 사실 아닌 문학적 언어로 이렇게 표현도 하는 거예요. 시인들은 뭐냐? 문학적 언어로 이렇게 표현을 하잖아요. 이렇게 하고 종교는 이런 인간의 성찰의 역사를 이렇게 발전시킨 건데, 우리가 지금 관찰할 수 있는 종교적 문화와 전통은 뭐냐? 예, 그 현상적 사실을 이렇게 넘어서 아름다운 요 지혜를 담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 사실입니다. 유신론이든 무신론이든 이런 신념은 결국 뭐냐? 모든 실존적 문제인 거죠.
그 어떻게 보면은 사상과 이 주장자들은 상황은 뭐냐? 이 주시하지 않는다면 그들은 올바른 이해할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내가 예를 들어서 만약에 어둠 속에 살 때 빛의 이 존재가 사실 만약에 없다면 빛을 믿을 수가 없는 것처럼 이걸 말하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빛을 만약에 경험하지 못했기 때문에 빛이 없다고 생각하고 주장하는 사람이 있겠죠. 신의 존재의 요 수용은 뭐냐? 객관적 증거의 문제가 아닌 감각의 어떤 회복, 그리고 주관적 결단을 동반하고 있는 건 사실이죠. 그러다 보니까 무신론자들은 오늘날 우리가 당하는 이 모든 고통의 진정한 반성을 회피하면서 이제 그 책임을 뭐냐? 종교에게 투사할 수가 있어요. 종교 안에 분명히 많은 문제점이 있다고 그들은 사실 투사할 수 있어요. 이건 인간의 문제죠. 과연 도킨스의 주장대로 인간이 당하는 전쟁과 테러, 학살과 억압이 이 종교 때문일까요? 여기에 동의할 수는 없지만 적어도 뭐냐? 종교는 이 문제에 침묵할 수 없으며 그 책임과 함께 이렇게 공감하는 요 자세도 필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교재 보니까 이제 마지막으로 몽상과 예수님에 대해서 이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뭐냐면 기독교는 인간이 신을 찾는 구도의 어떤 과정을 강조하는 수련 종교나 단순한 신의 계시를 통해서 설립된 계시 종교 요 이상의 독특한 교류가 함께 있는 건 사실이죠. 그것은 뭐냐? 하나님이 육신이 되었다는 것을 의미해주고 그 성육신 하신 이것이 예수님을 가르쳐주고 있는 거야. 한마디로 말하면 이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뜻이 보이는 문자로 기록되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현존에 보이는 인간의 육신으로 이 세상의 시간과 공간을 나타났던 것을 이해한 거예요. 이를 통해서 인간은 뭐냐? 비로소 신을 이제 인지할 수 있게 됐다는 거죠. 이것은 고대 로마 제국이 이 지식인들 뭐냐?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교리였었어요. 도대체 왜 신이 굳이 인간이 되어야 하냐? 보다 보니까 성서 가르침 뭐냐? 하나님이 그 창조한 인간을 사랑하고 그리고 그들이 타락해버린 이 땅에서 사실 경험하는 이 고통을, 이 관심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사실 출발하는 거야. 한마디로 말하면 하나님의 사랑에 대해서 말해준 거죠. 보세요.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지만 최초 인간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 앞에 죄를 범하고 말았죠. 그때부터 뭐예요? 하나님 관계가 깨진 거고, 그리고 영원히 죽게 된 것이고, 그리고 심리 불안과 그리고 삶이 불행하게 된 거죠. 심지어는 그 죄값으로 죽음, 정말 이 사망에 처하게 된 거죠. 이것을 사실 하나님이 뭐냐? 사랑, 우리 인간은 사랑이기 때문에 그의 아들 독생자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거예요. 우리 예수님께서 하늘의 영광을 다 버리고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까지 하신 거죠. 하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이 독생자를 주셨으니, 그래서 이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란 거예요. 그래서 요한복음 3장 16절 말씀처럼 하나님의 세상을 이처럼 사랑한 거다. 그래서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뭐하지 않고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끔 길을 열어 주신 거야. 그래서 누구든지 하나님의 아들 그 예수님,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고 영접하고 믿는 자는 멸망하지 않고 심지어는 정말 사망, 지옥 가지 않고 하나님의 나라 가서 영원한 생명을 누려 나갈 수 있는 것, 이걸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존 레몬의 상상대로 기독교는 단지 어떤 교주적인 천국과 지옥 교류에서 머물지 않는다는 거죠. 이 말은 결국 뭐냐? 오늘을 위한 신의 뜻을 강조한 거예요. 그러면서 뭐냐? 걱정하지 마라. 내일 일은 내일이 맡아서 할 것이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때와 시간은 뭐냐? 너희가 사실 알 바가 아니다고 이렇게 또 말씀했어요. 이 기독교 하나님은 우리가 오늘 이곳에 사실 현실에 집중할 것을 요청한 거죠. 요청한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는 그만큼 우리를 사랑하고 있는 거죠. 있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기독교인들이 믿고 따르는 예수님 역시 몽상가였고 결코 사실 이루어질 것 같지 않은 하나님 나라의 임재를 선포한 이상주의자들도 있었던 거죠. 하지만 몽상가는 결코 뭐냐? 혼자가 아닌 거죠. 당신도 언젠가 우리와 함께 할 것이고 세상은 그렇게 하나가 될 것이다. 이 몽상이 이 땅에 실현될 날에 대한 기대와 오늘의 혼돈에 요 새 힘을 불어넣을 수가 있는 거죠. 기독교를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는 기독교는 중요한 어떤 인문학적 가치를 내포하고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한 나라의 사회와 문화를 이해할 때 반드시 고려한 것은 바로 그 나라 종교성인 거죠. 이 종교성이죠.
그러다 보니까 유교, 불교 모르고 한국을 제대로 이해할 수 없다고 이런 것이 있죠. 그래서 불교나 유교를 믿지 않아도 오늘날 한국인의 요 생활과 사상에는 이들 종교 뿌리가 내재되어 있다는 거야. 그렇다면 이 급속도로 서구와 따라 잡기에 목을 메었던 한국인들 역시 그 서구 문명을 이렇게 긍정이든 부정이든 간에 바로 이해하기 위해서 뭐냐? 지금 2000년 서구 문명의 요 뿌리라 할 수 있는 기독교를 이해하고 필수적이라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아, 그렇구나. 보니까 정말 요 종교적 관점에서 아, 그렇구나. 요게 나라와 종교는 이게 연관성 있는 거, 요걸 말해주고 있는 거죠. 이걸 말해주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사실 교양 과목의 일환으로 기독교를 공부하는 중요한 목적은 뭐냐? 기독교 신앙에 대한 어떤 수용의 문제를 넘어 적어도 기독교라는 정신적 또는 인문학적 가치를 고찰해보는 중요한 요 기회라고 할 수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 다른 건 몰라도 야, 강의 들어보니까 그렇구나. 우리 인간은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기 때문에 우리 종교성 다 갖고 있다. 하지만 아무리 세상이 과학 문명이 발달하고 문명이 발달할지라도 사실 하나님이 없다면, 예수님이 없다면 우리는 사실 불행할 수밖에 없고 결국은 사실 그 죄값으로 사망에 처할 수밖에 없지만 이제 하나님 나를 너무나 사랑하는구나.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독생자 예수를 이 땅에 보내주셨고 그 예수님은 우리를 사랑해서 어떻게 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우리를 사실 이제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가운데 삶을 살다가 하나님의 예비한 나라 천국 가서 영생을 얻게 하는 이 내용을 사실 설명해주고 있는 거야. 하여간 그렇기 때문에 아, 그렇구나. 이 종교와 우리 사실 연관성 있는 것을 인정하고 이렇게 하나님을 섬겨 나가는 거, 요걸 말씀해주고 있는 겁니다. 우리 학우들 강의 잘 들었죠? 그러면 이제 한 주간도 건강 잘 챙기고 우리 또 다음 주 이렇게 뵙도록 하겠어요. 예, 잘 건강 잘 챙기고 행복하길 바라겠습니다. 예.